어, 위암을 치료하는 이제 천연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이제 뭐 저희들은 이제 원인 치료를 하는 거죠. 그 위암의 이제 주된 원인이 이제 헬리코박터균입니다. 이 헬리코박터가 이제 윈트나 베타카테닌이라는 이제 배아줄기세포 어, signaling이 있습니다. 이것이 활성화되면 이제 암줄기세포가 만들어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윈트 베타카테닌을 억제하는 거죠. 이제 이런 물질이 이제 인삼의 사포닌이나 또 프로폴리스의 갈란긴, 이런 물질들이 이제 이런 아, 암줄기세포를 억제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특히 이제 이 헬리코박터균이 원인이 되는 경우는 어, 이런 인산사포닌, 프로폴리스를 처방을 하고요. 에, 그리고 헬리코박터균이 있든 없든 이제 대부분 이제 위암의 원인은 염증이거든요. 이 염증이 원인이 되어서 이제 씨디엑스 원이라는 어, 유전자가 변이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암줄기 세포가 만들어지고요. 그 다음에 다음 단계는 이제 쌀포라는 유전자가 예, 이게 이제 그 변이가 되면 어, 이제 또 암줄기 세포가 만들어지거든요. 특히 이 쌀포는 이제 가장 역분화된 암줄기 세포입니다. 이제 이것을, 이런 것들을 억제하는 물질이 있는데, 예, 권백이라고, 예, 우리말로는 부처손입니다. 네, 이런 물질을 또 이제 저희들이 사용을 하고요. 또 이제 염증이 생기면 이제 엔에프 카파비가 활성화됩니다. 그러면 이제 피디엘원이라는 게 발현이 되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암세포를 파괴하는 면역세포들이 이제 T세포거든요. 근데 이 T세포가 활성화되어야 되는데, 이제 이 T세포가 암세포를 인식을 못하게 만들어 버립니다. 완전히 봉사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. 예. 그래서 이제 이 피디엘원을 억제하는 게 필요합니다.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뭐 키트루다나 옵디보라는 예, 면역항암제가 뭐 나와 있는데, 이것의 작용 기전이 이제 그런 거죠. 예, 저희들은 이제 예, 뭐 역시 이 기전에 사용하는 천연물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비알엠 이칠공이라는 걸 사용을 하는데, 이게 이제 엔에프 카파비를 예, 이제 억제해서 그러니까 T세포가 이제 암세포를 인식하게 만들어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이 T세포가 또 활성화되면 이제 암세포를 파괴하게 되겠습니다. 네. 이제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피오십삼 유전자가 있습니다. 이제 이게 이제 암 억제 유전자인데요. 이게 이제 활성화 시켜야 됩니다. 근데 이 피오십삼을 활성화시키는 물질이 항산화 물질들입니다.
예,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녹즙이고요. 특히 이제 십자화과 식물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예, 그래서 양배추, 브로콜리, 뭐 신선초, 어, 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녹즙을 만들어 드시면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레스베라트롤이고요. 이거는 이제 포도 껍질이 많은데, 예, 알로에에도 굉장히 풍부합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알로에를 활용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커큐민이 또 항산화 물질로서 기능이 좋습니다. 예, 이거는 강황에 풍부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셀레늄이 또 항산화 작용이 뛰어납니다. 셀레늄, 게르마늄, 뭐 이런, 어, 미네랄들이 많은 식품들이 도움이 되고요. 또 효모에 또 이런 것들이 또 풍부합니다. 예, 그래서 이런 이제 항산화 물질들, 또 이제 암 줄기세포를 억제하는 이런 이제 기전을 가진 물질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암세포를 또 억제하고 암줄기세포를 억제해서 예, 위암을 치료할 수 있겠습니다.